할로윈.
난 할로윈이 참 좋아. 빨리 옷 입어야지. 친구들이 곧 올 거야.
알피가 옷 입는 것을 도와주려면 클릭하세요. 이제 자세요. 이제 모세요. 이제 칼을 가세요.
내 옷 멋지지 않니? 아, 친구들일 거야.
문을 열어주려면 손잡이를 클릭하세요.
안녕, 알피. 사탕 얻으러 가자. 우리랑 사탕 얻으러 가고 싶니? 그럼 길 건너 집부터 가보자.
먼저 노란 집을 클릭하세요.
사탕 주세요!
이제 파란 집을 클릭하세요.
사탕 주세요!
이제 빨간 집을 클릭하세요.
사탕 주세요! 사탕을 많이 받았어. 우리 다른 집에도 가자. 얘들아, 유령의 집에 가보고 싶지 않니?
글쎄, 좀 무시무시해 보이는데.
유령의 집에 가보고 싶으면 표지판을 클릭하세요. 무서운 것을 보고 싶으면 탑을 클릭하세요. 이제 묘비를 클릭해보세요. 유령의 집에는 다른 무서운 것들이 많아요. 다 찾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돌아가고 싶으면 알피 표지판을 클릭하세요.
와, 정말 재미있다. 하지만 너무 늦었어. 집에 돌아가야 해.
알피와 친구들이 할로윈 사탕을 나눠 가질 수 있도록 가방을 클릭하세요.
이번 할로윈 정말 재미있었어. 도와줘서 고마워. 또 만나.
끝!